사람의 뇌에 1000억 개 이상의 뉴런, 신경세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루에 6만 개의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는지 몰라요. 사람이 참으로 많은 여러 생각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여러 다양한 생각을 하는데 바른 생각, 깨끗한 생각을 하면 비록 처해 있는 환경과 상황이 어렵고 힘들더라도요, 말과 행동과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이 올바른 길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그 사람의 삶의 방향, 그리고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그렇게 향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반면에 잘못된 생각, 추하고 바르지 못한 생각, 악한 생각, 불순종의 생각을 하게 되면 말과 생각도 또 말과 행동도 또 그 사람의 삶의 방향도 그 생각처럼 그렇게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많은 영적 공격이 일어나는 곳, 치열한 영적 전쟁, 그 전쟁터가 어디냐? 바로 생각이에요. 바로 그 마음입니다. 악한 생각과 육적인 생각, 인간적인 생각으로부터 우리가 참으로 많이 방어해야 되고 그 생각을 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치열하게 우리가 싸우고 있는 전쟁터, 오늘 그 성가대, 찬양대 찬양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영적 군사가 되어서 우리 전쟁터로 나가는데 그 전쟁터가 어디냐? 혈과 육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마음과 생각, 영적인 곳에 일어나는 그곳입니다. 깊은 중심에서 치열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세요. 베드로가 처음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너무나 잘하였도다. 이걸 가르쳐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젠 때가 되었구나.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절대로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는요, 자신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까지도 넘어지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생각 가운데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죠. 사단아 물러가라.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왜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가? 하나님의 일 생각하지 않으면요, 믿는 자라도 넘어뜨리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조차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강력한 그런 영적인 무기로 전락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악한 생각, 불신앙의 생각, 부정적인 생각, 그리고 인간적인 생각, 이것으로부터 그리스도는 멀리해야 됩니다. 그것으로부터 싸우는 거예요. 사단이요, 우리를 육신을 장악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뭘 장악하느냐? 마음과 생각을 장악하려고 해요. 일단 사단이 이 생각을 통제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육신은요, 금세 사단에게 지배당합니다. 생각만 지배당하면요, 그냥 말과 행동과 그의 삶이 지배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는 어디냐? 마음과 생각이에요. 무릇 너희 지킬 것은 이것이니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마음과 생각을요 동일하게 연결해 가고 있어요. 하트하고 마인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번역을 보면은 마음을 생각으로 번역하고 또 생각을 마음으로 번역하고 그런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하루에 6만 가지의 생각을 사람이 합니다. 거기에 사단이 그 생각의 틈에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 마음의 틈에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마음이 흔들리면 주님께서 우리 믿음을 어디에 두셨습니까? 마음에 두셨어요. 마음이 흔들리면 믿음도 흔들리는 것입니다. 사단이 그 생각의 틈을 들어온 그 사단의 그 생각이 그 사람의 그 마음과 그 생각을 휘집어 놓고 흔들어 놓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잘 믿던 사람도요, 생각이 삐뚤어지면요, 이상한 사람이 됩니다. 오랫동안 교회 다녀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제가 목회 이 경험 가운데 수십 년 동안 보면은요, 오래 교회 다니고 뭐 직분을 갖고 뭐 엄청 봉사하고요, 뭐 중고등학교 때부터 뭐 회장, 총무 뭐 다 하고 뭐 각종 선교회라는 선교회는 다 뭐 회장해도요, 아무 소용 없더라고요. 그 생각에 사단이 주는 그 생각 가운데 인간적인 생각, 세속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요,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고 참 이상한, 전에 이런 사람이었나 할 정도의 세속적인 사람으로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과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과 생각이 문제입니다. 흔들리는 마음, 잘못된 가치관에 사로잡힌 이 생각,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멀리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과 생각이 믿음에 굳건히 서 있으면 환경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생각을, 우리의 모든 마음을 예수님께 사로잡혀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참 우리가 집중 못하는 게 문제예요. 집중 못하는 게 문제예요. 여기 보면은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우리에 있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뭐에게 복종하라고요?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구주라고 생각하는 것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을요, 예수님께 복종시키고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께 향하게 하고, 예수님 내 생각과 마음을 주님 가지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 마음, 내 생각, 내 뜻대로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단이 그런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 틈이 벌어지면 거기에 사단의 생각이 들어오고 악한 생각이 들어오고 죄된 생각이 들어오고 세속적 생각이 들어오고 불신앙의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생각이 예수님께 사로잡혀야 됩니다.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요, 사람들은 무엇인가 사로잡혀 살더라고요. 돈에 사로잡혀 있고, 관계에 사로잡혀 있고, 사람에게 사로잡혀 있고요. 심지어 가족에게 사로잡혀 있고, 뭔가에 사로잡혀 살아요. 심지어 요즘에 건강이 더 중요하고 건강에 사로잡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람은요, 예수님에게 사로잡혀야 됩니다. 히브리서는 우리가 더욱 믿음으로 예수님을 깊이 깊이 생각하라고 합니다. 오늘 1절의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예수님께 몰두하면 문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생각하십니까? 찬송가에 보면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이 찬송가를 쓴 이 시인이 예수님 생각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생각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믿는 사람은요, 예수님 생각하면 좋아야 합니다. 행복해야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을 제가 만났는데요, 과거에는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참 잘 섬기고 그랬는데 이제 제가 예수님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분입니다. 근데 얼굴이 불편한 것입니다. 하나님 얘기를 하니까 마음에 들지 않은 거예요. 얼굴이 벌써 딱 안색이 바뀌어요. 변해요. 마음이 복잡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얘기하면요, 좋아야 됩니다. 주일날 예배 드릴 때요, 여러분 얼굴이 가장 좋아야 돼요. 가장 기뻐해야 돼요. 예수님 찬양하고 예수님 말씀 들으면 너무나 좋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생각하면 우리 성도는, 신자는 당연히 기쁘고 감사하고 좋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마음에 계시니 내가 평강이 임하고 얼마나 기쁘고, 세상의 치열한 상황 가운데 살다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린 이 시간, 내 안에 내 심령에 안식을 주시고 하나님 이렇게 자유를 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빌립보서 4장에 보면 6절 7절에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옥중서신을 씁니다. 그때 이렇게 고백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 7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모든 지각에 뛰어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의 평강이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마음과 생각이 지켜져야 돼요. 굳건해야 됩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너무나 힘들죠. 여러분, 여기에 감옥 간 분이 있습니까? 내 인생이 감옥과 같다, 여러분 그런 생각 하십니까? 여러분 진짜 감옥에 한번 가보실래요? 얼마나 힘들. 저는 감옥에 가보진 않았는데 군대에서요, 감옥에 간, 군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감옥에 간 그 사람들을 봤어요. 너무나 수심이 가득하고, 그래도요, 이 바울이 있었던 그때 감옥과 지금의 감옥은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 열악합니다. 겨울에 너무 춥고 정말 벌레가 들끓고 쥐가 들끓고 아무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그러한 환경 가운데 바울이 있었는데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님 안에서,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그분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내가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쁘다.
주님만 생각해도 너무 좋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여러분, 노래도요, 좋은 노래, 좋은 찬양 불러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야 됩니다. 잘못된 만남, 이별, 돌아와요 부상하게 이런 거 잠깐만 들으면 울적해져요. 내 인생은 그런 거다. 잘못된 만남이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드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이요, 악신이 들렸는데요, 마음과 생각이 사단이 장악한 거예요. 그럴 때 다윗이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 노래하니까 사울의 그 마음과 생각에 있던 그 악신이 도저히 하나님 찬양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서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사울 자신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울 자신이 주님을 생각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의 도움만 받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자신이 하나님 말씀 읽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러면 떠나가는 거예요. 마음의 염려와 불안과 걱정과 두려움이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환경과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거기 누가 계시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주님을 더 생각해야 됩니다. 2024년보다 2025년 올해가 더 깊이 주님께 집중하고 몰두해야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들 중에 우리 자녀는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못한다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러는지 아십니까? 머리 좋아요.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중학교 때 반에서 너무나 공부 못하는데 IQ 검사하는데 126이에요. 영재예요. 120. 미국에서 130 이상이 되면 영재고 125가 넘으면 수재입니다. 평균이 다 100인데 너무 머리가 좋은 거예요. 아니, 얘는 머리가 이렇게 좋은데 공부는 반에서 거의 꼬랩이에요. 왜 그런가 봤더니 잡생각이 많아서. 공부 잘하는 비결은 단 하나예요. 머리가 좋아서 공부 잘하는 게 아닙니다. 예, 집중해야 돼, 집중. 학원에 보낸다고 뭐 좋은 선생님 붙인다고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제 사촌 형님이요, 그 엄청난 이모네 집이 엄청 부자여갖고 뭐 S대 모든 교수님들 각 과목마다 14과목마다 교수님들 다 붙여갖고 공부시켰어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왜? 여러분, 공부 잘하는 건 단 하나예요. 마음과 생각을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집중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잡생각 나지 않고 몰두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하는 이거 뭔지 아세요? 그 마음이 예수님께로 집중하도록, 몰두하도록, 딴 생각하지 않도록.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난 제자들이 노를 젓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는데 제자들은 유령인 줄 알고 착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 소리 지르고 무서워합니다. 아, 유령이다. 노 젓는 것도 파도 만나서도 겁난데 유령 누가 걸어오니까 물 위에서. 예수님께서 나다, 나야, 놀라지 말라 말씀하신 때 이때 베드로가요, 참 믿음의 사람이에요. 예수님께 뭐라고 말하냐면 나도 물 위를 걷도록 말씀해 달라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베드로가 믿음이 있는지 몰라요. 정확하게 무엇이 그를, 예수님을 믿고 무엇이 그를 살리는지를 분명히 알았어요. 예수님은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말씀으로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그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말씀으로 병자를 고치시니까 아, 말씀이 생명이구나. 주님 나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말씀만 해주세요. 그럼 내가 걷겠나이다. 주님이 딱 한 개 짧게 말합니다. Come, 오라. 베드로가 바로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걷습니다. 그럼 베드로는 갈릴리 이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입니다. 어부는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없다는 건 당연합니다. 상식이죠. 근데 물 위를 걷는 거예요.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께 신뢰하고 전적으로 그 말씀 의지해서 나가니까 물 위까지 걷습니다. 그런데 바람과 파도, 주변에 있는 갑자기 주변이 보이기 시작해요. 베드로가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주변이 보니까 무서워서 바다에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해요. 어부는 수영할 줄 압니다. 일반인보다 훨씬 더 수영 잘해요. 그런데 베드로가 바다에 빠져서 수영도 못하고 허우적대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 환경이 두려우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못하게 돼요. 예수님만 집중해야 돼요. 주님만 바라보고. 그럼 주변 환경이 보이지 않고 그 환경보다 어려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합니까? 사도요 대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누구인지 어떻게 믿는 게 참 중요합니다. 어떤 자유주의 목사님은요, 예수님이요 육체의 부활을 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믿는 분을 제가 봤어요. 어떻게 목회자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예수님이 도덕적이고 인간적인 그 가르침이 좋아서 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같이 그런 인간적이고 도덕적인 가르침 갖는 분 많아요. 3대 성인이 있잖아요. 다 비슷하게 가르칩니다. 소크라테스, 예, 불교의 부다도 그렇고요. 심지어 살생도요, 미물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더 하나님보다 의로워요.
예수님이요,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선지자나 선생 정도로 알고 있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엄청난 고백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의 허물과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이구나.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분명히 어떤 분이라고 가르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히브리서에 예수님이 이런 분이라고 가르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사도요, 둘째는 대제사장이요, 셋째는 하나님 나라의 짐 맡은 영광된 상속자다 가르칩니다. 우리 1절 다시 보면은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사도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라는 거예요. 아포스톨. 이 아포스톨레가 뭐냐면 이 동사에서 나온 건데, 아포스톨로스, 보냄받은 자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보냄받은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보내신 최초의 사도이십니다. 그럼 대제사장은 뭐냐? 제사장은 사람의 죄와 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 아닙니까? 예수님은 대제사장, 자신의 피를 가지고, 동물의 피가 아니라 자신의 흘린 피, 생명의 피를 가지고 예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우리 죄를 사해달라고 피 뿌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신 대제사장이신 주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보내셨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대제사장으로 하나님께 가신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진정한 중보자이시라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누구도 어떤 존재도 진정한 중보자는 없습니다. 끊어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완전히 이으시는 진정한 중보자, 파라클레이토스, 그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없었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사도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여기서 생각하다라는 말은요, 원래 의미가 뭐냐면요, 주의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주의를 기울이고 더 주목하고 바라보고 깊이 고려하고 묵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에게 주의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주님에게. 주님을 더 주목하라는 거예요. 깊이 주목하고 주님을 더 바라보고 깊이 바라보고.
과학자들이 어떻게 과학자가 됐냐? 일반 사람보다 훨씬 더 관찰을 더 많이 하게 돼요. 일반인들이 그냥 지나치는 것을 이 사람들은 더 주목하고 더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가 얼만큼 더 깊이 묵상하고 더 바라보고 더 주목합니까? 저는 깊이 생각하려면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면 생각하게 돼요. 좋아하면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 주님을 더 사랑하시고 주님을 더 좋아하시고 주님을 더 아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만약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그러면 그 사람이 듣겠습니까? 안 듣습니다. 아, 무슨 말 하는 거냐고. 예, 말도 되지 않는 얘기하지 말라고 무시하고 우습게 보죠. 여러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말하는 것은 듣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분명하게 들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1절의 말씀 보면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 자매들아, 그렇게 했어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 자매들이에요. 바로 누구입니까? 우리입니다. 여러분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 여러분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것, 또 예수님을 믿는 것, 이게 내가 내 발로 온 것 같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셔서 이곳에 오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불편한 것은요, 한 시간도 앉아있기 어려워요. 단 1분도 앉아있기 힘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이곳에 와서 주님의 말씀 듣고 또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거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사람. 신자는 거룩한 사람입니다. 거룩함을 추구합니다. 거룩이라는 게 뭐예요? 구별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구별되었다는 건 뭡니까? 하늘과 땅이 다른 것처럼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은 뭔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뭔가 다릅니다. 다르다는 소리 들어요. 교회가 세상과 별로 다를 것이 없다. 이건 정말 부끄러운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가 세상과 다를 바 없다. 직장에서나 일터에서 아, 저분은 교회 다니기 때문에 아, 뭔가 달라. 여러분, 그런 얘기는 정말 칭찬입니다. 그런 얘기 들어야 돼요.
좀 제가 안타까운 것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똑같아. 여러분, 이거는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교회는 달라야 됩니다. 건물이 다른 건 아무 소용없어요. 건물은 아무 소용없어요. 그 사람이 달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게 거룩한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우리 6절 한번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 전부를 맡은 아들이다라고 말합니다. 모세도 위대하죠. 이스라엘, 하나님의 집인 이스라엘을 잘 가꾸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한 정말 하나님의 충성된 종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나라 전부를 통치하고 상속받으신 그분이에요. 근데 그 아들이 너무나 신실하고 충성된 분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열심히 가꾸는 충성된 집이에요. 근데 이 말씀에서 우리 눈에 확 띄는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의 집이 누구라 그럽니까? 바로 우리다라는 거예요. 말씀 보십시오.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집으로 삼으셔서 충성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예수님께서 돌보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게 약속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집은요, 누가 거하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집도 사람이 살지 않으면 금세 망가집니다. 아무리 좋은 집도 동물이 살면 우리간이 되는 거예요. 말이 살면 마구간, 소가 되면 외양간. 아무리 나쁜 집도 왕이 살면 그 집은 궁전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 안에 누가 사느냐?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주님이 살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형편과 우리 외적 조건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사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천국이 빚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 되길 원하십니다. 그 집을 예수님께서 맡으셔서 가꾸시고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어딥니까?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 생각만 해도 내가 이렇게 좋거든. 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인하여서 감사하시고 찬양하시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을 깊이 몰두하시고 집중하시고 깊이 주목하시고 주의하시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보화와 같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발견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천국의 인생, 하나님 나라 인생, 영생을 누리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 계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모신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형편이든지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자리에서 다 같이